네, 오늘은 카이사랑 브라움 상대로 쓰레쉬 서폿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브라움은 후반 갈수록 value가 거의 뭐 그쵸? 엄청난 챔피언이기 때문에 초반에 일단 라인 안 밀리게 해주는 게 좀 중요합니다. 우리 레드 지금 없어졌네요. 저희 레드 스타트 했네. 요런 bottom 살아주면 돼요. 이 정도 됐으면은 그브가 자기네 블루로 가지 않았을까? 이거 브라움 피를 좀 깎아놔야 되는데. 위쪽으로 딜교. 그렇지, 좋아 좋아. 샤코 오고 있거든요. Deny 좀 시켜주고. 샤코 온 거 눈치 깠나 보네. 좋습니다. Big wave. Mid랑 정글 둘 다 올 수도 있겠다. 오리랑 그브랑. 오리 미드인데? 이러면? 아, 저 말을 잘못 붙였어. 하지만
적을 처치했습니다.
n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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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와, 까비. 요즘은 쓰레쉬 거의 뭐 쿨감신 개척자 고정으로 가는 것 같아요. 워모그 너프 이후에. 아, 저 워모그 너프 전에는 워모그 쓰레쉬가 진짜 좋았었는데, 쓰레쉬가 초반에 몸이 좀 약한 챔피언이라서 딱 그 거인의 허리 때 올려주면 든든했었는데. 용을 열심히 먹고 있는데, 자, 잡을 것 같은데? 근데 저거는?
학살 중입니다.
그렇지. 저기요. 이쪽, 이쪽, 이쪽. 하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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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자. 해! 아니! 대신 좀.
적을 처치했습니다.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그렇지. 그브가 아까 용치다가 그 불용을 못 먹었거든? 오리아나 때문에. 그래서 이거 약간 용 쪽 봐주면 좋을 것 같아요. 샤코가 근데 용 버리는 동선이긴 한데 지금 샤코가 살짝 견제만 해주면 좋지 않을까. 시야를 한번 밝혀주고. 용 아직 안 먹었거든. 와, 여기 와드 뭐야. 야, 와드 천국인데 이거? 야, 제리 돈 겁나 벌겠는데? <laughs> 내가 먹었네 역시. 제리 평타 때릴 때 Q평이 한 번에 두 개 달아가지고 시야가. 브라움 6렙이면 조심해야 되긴 하는데요. 근데 브라움 끌어도 지금 카타가 녹일 수도 있을 것 같은데, 나 점화 있을 때? 저 점화 있을 때 한번 해보면 될 것 같아요. 카타 5kill이라서.
마공점 한번 쓰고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미드 좋으니까 일단은 그브 위치 확인. bottom 솔킬을 따기에는 좀 어려울 것 같고 라인을 밀면서 계속 주도권 가져가는 식으로 하면 될 것 같아요. 카타리나가 왔쥬. 카타리나가 왔어요. 요런 판은 이제 원딜이 힘이 없기 때문에 원딜 옆에서는 킬을 못 내잖아요. 그래가지고 이제 지금 미드 올라가는 게 맞아요. 포탑도 깼고. 원래 포탑 못 깨도 요럴 때 미드 올라가주는 게 좋은데 포탑 깼으니까 더더욱. 미드 가야죠. 그냥 싸움 진짜 카타 했을 때 막 걸면 이길 것 같은데. 나이스. 그냥 날뛰네. Wow.
제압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. 더블 킬. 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Oh man. <laughs> 야.
더블
나이스. 그브가 용치고 있고.
제압되었습니다. 적 triple kill, double kill.
야, 뭐야. 이거 빠져야겠는데? 뽀삐랑 나랑? 야, 이거 싸움을 어떻게 한 거냐? 랜턴, 랜턴, 랜턴. What? 야, 씨.
제압되었습니다.
아니, 이게 어떻게 싸운 거야? 잠깐만. 사이온.
적을 처치했습니다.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top에 왜 이렇게 많냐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이거 bottom 한 번 더 박아야겠는데? 전용으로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받기만 하고. 나올게요. 아래쪽에 싸움 나는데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Good. 오리아나까지 죽였으면 바론 갈만하죠? 아니 이거 가야 될 것 같은데? 이거 바론 가야지. 우리 컨디션 다 좋아. 아 저거 마법공학 저거 텔레포트 때문에, 저거 뭐야 정거장 때문에. 하지만 그분 뭐해? 야이씨. 아 빠지면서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니 이거 그브를 못 잡아버리네 그냥. 와우 와우.
트리플 킬.
아 역시 카타다. 펜타? 까비. 아 진짜 카타리나 진짜 같은 팀일 때는 그냥 너무 든든하다. 솔룡을? 감히 솔룡을 해?
전장의 지배자.
<laughs> 썰에 나와주면서 깔끔하게 GG!